안녕하세요, 케이케이 심영입니다. 자, 오늘은 수련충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자, 일단은 보따리 상점을 제가 안 뽑았어요. 한 번밖에. 이거는 무료 공짜예요. 하루마다, 하루마다 뽑을 수 있는 거예요. 갑옷은, 잠깐만요. 투구부터 합성을 쭉 해야 되는데.
투구는 뭐예요?
투구요?
네.
투구는 피를 더 차게 만드는 거입니다.
누구 피를요?
저의 피요.
음, 캐릭터 피요?
네.
음, 케이케이 신명보 캐릭터 피- 피요?
네.
음,
음, 이게 못하니까 합성을 못해요, 저가 지금.
지금 합성 왜 못해요?
지금 검이 별로 없어가지고.
음, 합성은 뭔데요?
합성이요?
네.
더 세게 만드는 거입니다.
아, 여러 가지 것들을 합치는 거예요?
오케이. 네. 근데 지금 강화 성공했어요.
강화가 뭐예요?
강화는요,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이런 건데요.
네. 네.
그게 더하기 일이면 일 퍼센트 더 세지는 거예요.
네. 음, 그렇군요.
삼성짜리, 일성짜리 합성할 수 있어요.
합성은 언제까지 해야 돼요?
저요? 이거는 다 될 때까지 할게요. 음, 펫은 합성을 못하네요.
아, 이제 게임 시작인가요?
네.
네.
제가 육 다시 이까지 갔어요. 제가요?
육,
음, 먼저 무술대 먼저 해볼게요. 이거는 딴 사람이랑 어, 대결을 하는 거예요.
브롤스타즈랑 틀린 게 있다면 뭐가 틀린 거예요?
이거는요, 때리기만 해요.
음, 브롤스타즈는요?
브롤스타즈는요,
네.
총이랑 이런 거 쓰잖아요. 근데 이건 칼이에요, 무조건.
음, 음,
대결. 이 사람이랑 대결합니다.
화이팅!
네. 어, 저가 더 약한데요?
어허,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죠?
오! 저는 그 스킬을 잘 쓰면 되긴 하는데요.
네. 네.
아, 저가 지겠어요.
딱 보면 지금 왼쪽이 지금 케이케이 신명보인가요? 오른쪽이 케이케이 신명보인가요?
왼쪽이요.
아하.
근데 스-, 무술대에서는 스킬을 못 써요.
네. 아, 왜요?
이거는 모르겠어요, 저도.
음, 집중해서 화이팅 하세요.
네, 전 부활할 수 있거든요, 무기 덕분에.
네.
오, 지겠다. 좋습니다.
괜찮습니다. 다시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. 힘을 내서.
네.
그렇게 한 판 끝나고 나면 또 무엇을 하는 건가요? 다시 시작인가요? 재시작?
아닙니다.
그 이건 뭐 하는 거예요?
이건요, 수련이에요. 일단은 제가 육 다시 이까지 갔잖아요.
네. 육 다시 이까지 간 거는 무엇인가요? 설명해 주세요.
이거는 얘 너무 세요. 엄청 세요.
음. 화이팅!
네. 어차피 못 이겨요. <laughs>
에이, 그런 게 어딨어요. 자신감을 갖고 해보세요.
봐봐요. 제 공격력 엄청 세죠.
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.
안 돼. 제가 한번 부활할 수 있기 때문에 부활해서 잘 해볼게요.
네, 화이팅!
네. 검도 육 층짜리인데 졌네요.
괜찮습니다. 자신감을 갖고 다시 한번 화이팅!
지옥 수련. 이거는 에이아이랑 싸우는 거예요.
네.
얘가 부활을 계속해요.
음, 왜요?
왜냐면 지옥 부활을 그냥 막 해요. 그냥.
상대방이 부활을 계속하는 거예요?
상대방 말고요. 에이아이.
아, 에이아이가 지금 시-, 케이케이 심명보입니까?
아니요?
그럼요.
에이아이가 그냥 에이아이고요.
네.
이게 접니다.
아, 이 게임을 안 해본 사람은 설명을 제대로 해주지 않으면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. 그쵸?
음, 네, 맞습니다.
설명을 좀 정확하게 잘해주세요.
네. 이 또 시간초가 또 있어요. 이렇게 따로.
음, 시간 초과가 왜 있어요?
그럼 저도 몰라요.
그 시간 안에 해야 되는 건가요?
네.
음흠.
이 게임을 저희 부설초등학교에 별반에 재환이라는 애가 있어요.
네.
그, 그 친구가 이 게임을 한대요.
네. 네, 네.
근데 그 재환이가, 재환이라는 친구가 초보래요.
초보래요?
네.
그러면 케이케이 신명보는 초보예요? 초보 아니에요?
어, 중급이죠?
중급이에요. 와우.
근데,
멋지네요.
아!
졌나요?
네. 어, 보조 한 개짜리밖에 안 주네요.
이, 이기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. 그쵸?
네. 자, 게임을 너무 오래 하면 눈이 나빠지니까 이거를 적당히만 할게요.
그럼 이제 마지막 판인가요?
네.
멋지네요. 적당히 할 줄도 알고.
잠깐만요. 음,
이것은 무엇, 무엇인가요? 뭘 뽑으라는 건가요?
장비 볼게요.
아,
저 지금 다이아가 여기 보시면 칠백사십일 개가 있어요.
네. 우와.
근데 먼저 더하기 일짜리가 있어요. 투구는. 그리고 갑옷은 제가 이제 별로 못 만든 상태입니다. 음, 입장권은 몇 개 있는지 몰라가지고. 못하면 강화. 제발 삼 번 강화석. 삼 번 강화석. 오케이. 자, 그리고 십삼 번 강화석. 십삼 번 제발 강화석. 오케이. 자, 그리고 제발 십육 번 강화석 나왔고요. 하, 얼음송이 투구. 안 할게요, 그냥. 얼음송이 투구가 없어지면, 어? 얼음송이 투구, 아, 갑옷이 두 개 있으니까 해도 되겠네요. 아, 이제 강화할게요. 간다! 강화 성공! 더하기 일짜리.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음.
오케이. 어, 사 다시 이 해야 되네요. 그냥 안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장비 뽑기를 해야 되니까. 금손이에요. 제가 언제 이 장비 뽑기에서 펫을 백, 백 개짜리 이거 하나를 뽑았거든요?
좀 전에 장비 뽑기 하지 않았나요?
아닙니다.
아니에요.
근데 그때 펫이 육성짜리가 나온 거예요. 아, 네, 제일 좋은 거예요.
육성은 좋은 건가요?
제발.
똥손이네. 갑자기 똥손이 나왔어요.
막판인가요, 이제? 화이팅!
어, 이제 행동을 해야 돼. 음, 이게 약한 애를 이 사람이랑 붙어볼게요. 아, 망했다.
이제 마지막 판이에요.
네. 안 돼. 응? 아, 죽겠다. 좋습니다. 질 것 같아요. 안 돼! 한번 부활하니까. 아, 안 돼! 아, 이제 그만하도록 할게요.
네, 마무리해주세요.
안녕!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게임은 별로 안 좋으니 너무 오래 하지 마세요. 적당히 즐겁게. 그럼 안녕!